안녕하세요. 취업 면접 준비 중인 여러분들을 위해 합격 요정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주제는 호감도를 높이는 면접 태도와 자세입니다. 태도와 자세는 면접관과 아이 컨택이 되기 전부터 보여지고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호감도를 높이는 면접 태도와 자세, 저와 함께 알아보실까요? 첫 번째, 미소입니다. 미소는 호감도를 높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처음 만났을 때 마음을 열 수 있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면접장 입실 전에 얼굴 근육을 충분히 움직여 풀어주면 좋은데요. 입을 최대한 크게 벌려 아에이오를 반복하고 미소 지은 표정을 유지합니다. 눈은 웃지 않고 입만 웃는 미소는 가식적으로 느껴질 수 있으니 주의하도록 하고, 미간을 찡그리거나 입술을 깨무는 등의 부정적인 표정은 자제해주세요. 두 번째는 아이 컨택입니다. 때로는 말보다 눈빛이 많은 것을 전달한다고 하지요. 면접관과 아이 컨택을 하며 소통해주세요. 아이 컨택을 할 때는 양 눈과 코끝에 삼각형을 그리듯이 번갈아 바라보면 되는데요. 아이 컨택 시 삼 초 정도 머물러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허공을 바라보거나 시선을 회피할 경우 자신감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지양해주세요. 세 번째는 바른 자세입니다. 자신감이 느껴지는 바른 자세는 상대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목, 어깨, 가슴, 등, 허리를 모두 곧게 펴고 머리나 어깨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의자에 앉을 때는 등받이에 편히 기대어 앉지 말고 등과 허리를 반듯하게 세워 등받이 사이에 주먹 하나 공간을 띄워주세요. 그리고 면접 중 다리를 떨거나 손을 만지작거리는 행동은 삼가주세요. 네 번째는 인사입니다. 인사는 관계의 문을 여는 시작입니다. 면접 때 인사는 총 세 번을 하게 되는데요. 좋은 인사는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면접장에 들어가서 인사하는 방법은 가볍게 목례 후 착석 전 자리에 서서, 그리고 종료 후 나가기 전 정중히 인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인사말이 끝난 후 고개를 숙이며 숙인 상태로 잠시 멈추고 일어날 때는 조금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상체가 흔들리거나 중심을 잃지 않도록 주의해서 허벅지에 힘을 주고 인사해주세요. 호감도를 높이는 면접 태도와 자세는 여기까지인데요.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면접 전에 딱 다섯 번만 연습해주세요. 지금까지 합격요정 정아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